아버지가 어머니 있고 어머니가 어머니 있고 형이 있고 동생이 있고 하는 거, 또 자식이 있는 거, 이건 그게 상하입니다. 우리 젊은 애들 요새 상하 없어요. 내가 이런 망신 한번 당한 적이 있어요. 아저씨, 아저씨 소리 안 하면, 안 하면 되겠어. 아저씨 그래. 왜 그래? 그러니까 담배불 좀 빌려주세요. 막야단 쳤어요. 그 아저씨가 너희 애비한테 가서 담배불 빌려달라고 그래라. 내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, 그러고 났더니 내가 조금 짧은 거야. 점잖게 타일러 쓰질 못하고 내가 내 성격대로 했는데, 그런데 그런 세상이 그러고요. 그다음 뭐라 그러면 젊은 애들은 뭐라 그러면 지금도 뭐라 그럽니다. 왜요? 이거 고쳐야 됩니다. 제일 첫째 고쳐야 될 건 아버지 어머니가 예 아무거나 이리 와라 그러면 왜요? 예 갈게요. 안 합니다. 왜요죠? 근데 이런 거 좀 없어지고 그래서 대한민국이 그래도 예지주 국가인데, 예지주 국가라고 전 세계에서 그래도 우뚱 가는 예지는 잘 지키는 나라인데 이걸 내와서는 예지가 아니야. 망지 아주 망지. 왜 그러냐 이거야. 그건 절대 못 씁니다. 그래서 젊은 사람일수록에 아래우터를 알아야 되고, 늙은이가 잘못하는 건 없어요. 말하는 게 좀 못마땅해서 뭐라고 그러면 늙은이 되레 창피 줍니다. 당신 자신을 잘 가르쳐 이랍니다. 이게, 이게 어떻게 돼서 이런 일이 생기느냐. 이게 잘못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예지만은 제대로 좀 지켰으면 좋겠어요. 학교에서 뭘 배우는지 모르겠어요.